온라인이나 박람회랑 다른 점. 박람회는 우리가 주최할 때, 참가할 때만 열려있다. 온라인은 상시 24시만 개방. 하지만 박람회에서 참가했을 때만 볼 수 있는 거는 실물을 볼 수가 있잖아. 그러고 난 다음에 되게 디테일한 설명을 해줄 수가 있잖아.
그러면 처음 완전 초심자들은 가가지고 breeder분들의 얼굴을 보고 저분 관상이 아주 친절하게 생겼다. 그럼 그분들한테 말을 걸고 사야겠네.
<laughs> 그럼 나는 어떻게?
왜 이렇게 피곤해요?
한 달째 거의 한 두 달 내내 못 쉬었어. 요번에 또 파충류 그 박람회, 우리 관상어랑 같이 하는 박람회 그거 지금 3일을 갔는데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다?
내가 가보니까 형 많이 힘들어 하더라. 그래서 오늘은 마침 바로 지난 주말에 박람회를 했으니까 분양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박람회, 온라인, 오프라인 분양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무슨 얘기를 해?
꿀팁, 장점. 아니지.
깎아주세요.
가서?
가서 그냥 좀 DC 안 됩니까? 좀 내 예산이 얼마고 근데 예산에 맞는 아이가 있는데 얘가 너무 마음에 든다. 예를 들어서 뭐 예산이 20만 원인데 100만 원짜리 아이를 데리고 가고 싶어. 그건 잘못된 거고. 근데 뭐 예를 들어 한 30만 원짜리 아이가 너무 예쁜데 뭐 한 20만 원, 25만 원 정도, 20만 원 정도 뭐 데리고 가고 싶다 그러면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다 들어줄 거야. 나는 좀 들어주는 편이거든.
그러면 첫 번째 질문으로, 요즘에 파충류를 분양받을 수 있는 게 보통 뭐 박람회를 가거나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런 샵에 와서 구매를 하거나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잖아. 그럼 형이 생각하는 가장 좋은 추천하는 방식은 뭐야? 세 개 중에.
솔직히 나는 이 목적이 좀 다른 것 같아. 지금 이제 입문해서 이제 브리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은 사실 박람회가 맞는 것 같고, 나는 breeder야라고 얘기해서 입양을 정말 좋은 아이를 하고 싶으시면 정말 좋은 breeder의 로드샵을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나는 이제 많이 알 만큼 알아 라고 생각했을 때는 온라인 분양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초심자, 중급, 상급 약간 이렇게 나눠서 하면 되는 거네.
상급. 그치.
그럼 박람회로 가서 분양받았을 때 장점이 뭐야?
일단은 기본적으로 박람회를 하면 이벤트나 행사를 많이 하잖아. 그래서 뭐 오픈런을 하면 뭐 용품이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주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 아무래도 매장, 그러니까 로드샵에서 분양할 때보다는 조금 금액이 조금 저렴하다. 왜냐하면 박람회라는 자체가 내 개체를 홍보하고 보여주고 나를 홍보하기 위해서 나가는 목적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나는 많이 해. 나도 그렇게 좀 하고 있고. 왜냐면 내가 일반 분양할 때보다 내가 웹사이트에서 분양하는 것보다 한 20% 정도는 내려서 데리고 나가거든.
그리고 또 장점이 있어? 박람회에 왔을 때 하는 장점.
여러 명의 breeder의 개체를 오프라인으로 볼 수 있다? 한 자리에 모여있는 자리에서 많은 개체, 여러 명의 breeder의 다양한 개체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약간 좀 할인된 가격에.
근데 나는 박람회 가면 느낀 건데 20, 30개 팀의 파충류 breeder분들이 나오잖아.
20, 30개 넘지. 한 80개, 100개 이렇게 되지.
아, 넘어? 아무튼 엄청 많잖아. 사실 초심자들이 박람회장을 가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걔네들을 보고 고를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어. 너무 많으니까 다 다르고. 그런 사람들은 그럼 그냥 그 판매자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이제 상담하면서 구매를 해야 되는 건가?
그렇지. 만약에 우리가 그런 상담을 받으려고 거기 서 있는 거고, 또 설명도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고, 만약에 그게 필요가 없다 그러면 무인으로 해도 되는 거잖아.
음,
근데 우리가 그 부스 안에 들어가서 앉아갖고 초심자들, 말 그대로 그냥 입문자들이 와갖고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우리한테 물어보면 답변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명확하게 궁금한 걸 물어보면 돼.
음,
그러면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지. 진짜 완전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그냥 추상적으로 crested gecko가 키우고 싶다, 지 tri가 키우고 싶다, 뭐 릴리 화이트가 키우고 싶다, 뭐 이건 아니야. 그냥 나는 하얀 색깔 아이가 좋아요. 그럼 뭐 릴리 화이트 추천드리고 이 아이는 어떻다라는 설명을 해드리는 거지.
음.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런 분들이 또 건강하게 애들을 키우다 보면 또 번식이나 아니면 이 아이의 짝을 찾아주고 싶어서 또 오시는 분들이 계셔. 또 그런 분들한테는 그 아이를 보고 사진을 보고 이런 아이랑 페어 맞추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좀 약간 조언을 한다?
그러면 처음 완전 초심자들은 가가지고 breeder분들의 얼굴을 보고 저분 관상이 아주 친절하게 생겼다. 그럼 그분들한테 말을 걸고 사야겠네.
<laughs> 그럼 나는 어떻게?
그래서 내가 봐서 완전 초심자는 렌코몬으로 오기 힘들 거야.
<laughs> 아, 근데 형 인상 많이 좋아졌어. 지금은 내가 사람들이 보면 이게 내가 멍 때리고 있을 때가 있거든? 진짜 농담 아니라 피곤해.
그걸 사람들한테 그러면
요즘에 사람들한테 얼마나 친절한 아저씨라는 소리를 얼마나 많이 듣는 거지.
모르는 사람들은 피곤한 모습만 보고 인상 세다고 할 수도 있잖아.
그럼 내가 굿즈로 티를 하나 만들게. 피곤해 티를. 난 항상 피곤합니다.
좋다.
건들면 물어요.
좋다. 그 다음이 이제 오프라인이잖아. 오프라인 로드샵에 가서 이제 구매를 하는 게 중급이지.
중급이라기보다도 본인이 원하는, 내가 breeder로서 번식 breeder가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이제 오프라인에 있는 좋아하는 breeder한테 찾아가서 샵에서 입양을 하는 게 더 많은 개체를 볼 수가 있지. 왜냐면 우리가 박람회를 데리고 나가는 게 뭐 보통 60마리에서 뭐 100마리 정도 된다고 쳐도 그 개체가 다가 아니야. 그리고 또 중심적으로 우리가 박람회를 나갈 때는 아무래도 대중적인 아이들을 많이 데리고 나가지, 브리딩을 하기 위해 목적을 위해서 그런 아이들을 막 데리고 나가지는 않아. 왜냐면 우리도 박람회에 나가서 홍보도 하고 또 분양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거기에 뭐 되게 비싼 아이들을 다 데리고 우리 breeder로 추천할 수 있는 만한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면 분양이 될까?
그러니까 좀 더 이 한 breeder에 깊게 들어가서 그 샵에 가면 그런 새로운 개체들도 볼 수 있는 거네.
그렇지. 거기서 이제 맨투맨으로 대화할 수가 있잖아. 근데 보통 샵에 가서 입문자분들이 가서 입양하는 거는 뭐 박람회에서 입양하는 거나 마찬가지지만, 샵을 찾아가 갖고 입양을 할 거면 입양을 하시는 분들 중에 breeder가 되고 싶거나 아니면 지금 현 breeder이신 분들이 있잖아. 근데 그런 분들은 샵에 가서 얘기를 하면 명확해. 이 개체 엄마 아빠 누구? 페어 맞췄을 때 어때요? 이 누대 어때요? 뭐 그런 대화니까 브리딩을 하기 위한 대화지, 우리가 뭐 얘는 밥을 하루 일주일에 몇 번 줘야 돼요? 이런 대화는 안 하겠지?
또 궁금한 게 샵을 차릴 때 그냥 진짜 막 단순하게 이게 돈이 된다고 하니까 잘 모르지만 이거를 샵을 차릴 수도 있는 거야?
그건 내가 모르겠네. 그건 왜냐면 그건 내가 그 사람 속마음을 내가 모르니까. 근데 그런 분들은 오래 못해. 왜냐면 생물은 내가 관심이 있고 내가 애정이 있어야 지식이 쌓여. 근데 우리 애들 보면 되게 건강하고 밥 잘 먹고 컨디션 좋고 내가 게코를 사랑해서 키우는 건 맞잖아. 왜냐면 내가 비즈니스적으로만 봤다면 게코의 상태 퀄리티나 건강 상태가 이렇진 않아. 봐봐, 너 나랑 지금 유튜브 1년 내내 했는데 넌 지식이 없잖아. 그치?
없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그럼 나는 근데 이거를 주제를 들었을 때 온라인이 오히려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온라인이 오히려 상급인 거네.
온라인은 쉽게 그 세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거지. 봐, 레벨을 알려줄게. 박람회에 가는 이유. 그러니까 우리 같이 breeder가 참가하는 거 말고 우리 같은 breeder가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정말 괜찮은 아이가 저렴하게 나와 있는 아이를 확인하고 입양을 하려고 가는 거야. 근데 박람회에는 8알의 고객이 입문자잖아. 보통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한두 마리 정도 키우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와서 다양한 개체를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거야. 하지만 로드샵에서 분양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이게 박람회. 로드샵 입문자도 갈 수 있고 또 우리 같은 breeder들이 갈 수 있고, 그게 로드샵. 하지만 브리딩을 위해서 가기 위해서는 좋은 아이를 좀 집중해서 보고 싶을 때 갈 수 있는 데가 로드샵. 그 용품도 많이 판매를 하니까 박람회에서 하는 장점이 이 로드샵에도 같이 있는 거잖아. 그럼 이제 온라인은 이 두 가지의 또 장점을 다 가지고 있어. 왜? 우리 같은 breeder들은 사진만 보고도 이 정도 퀄리티 어떻다 괜찮다를 아니까, 가격 괜찮다까지 아니까 그냥 편하게 그냥 우리가 입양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제 입문자들은 또 박람회를 못 가시는 분들이나 샵을 못 가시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 밤에 또 24시간 내내 또 보면서 내가 게코를 입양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온라인은 내가 볼 땐 이 모든 장점들을 다 가지고 있는 거지.
아, 온라인.
하나는 좀 약간 내가 좀 단점이라고 보는 거는 실물을 볼 수 없다. 오로지 사진만 볼 수 있잖아. 사진을 만약에 우리가 너무 많이 보정을 하거나 그러면 퀄리티 너무 이쁜데 막상 받아보면 그 퀄리티가 아닐 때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리스크는 좀 있다.
근데 온라인으로 사는 게 그러면 제일 싼 게 아니겠네?
나는 그렇진 않다고 봐.
사실 와서 조금 흥정도 좀 하고 이러면서 좀 깎아서 사는 게 더 어떻게 보면 쌀 수도 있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케바케야. 온라인에도 개체를 되게 싸게 올려놓는 분들이 있고, 온라인에도 오프라인이랑 비슷하게 똑같이 올려놓는 분들도 있고, 너무 많은 다른 사람들의 성향들인 거야. 온라인이나 박람회랑 다른 점. 박람회는 우리가 주최할 때, 참가할 때만 열려있다. 온라인은 상시 24시간 개방. 핸드폰이나 컴퓨터만 있으면 우리가 게코를 다 보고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 하지만 박람회에서 참가했을 때만 볼 수 있는 거는 실물을 볼 수가 있잖아. 그러고 난 다음에 되게 디테일한 설명을 해줄 수가 있잖아. 만난 거니까. 우리 만나서 하는 거니까. 근데 온라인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사진만 봐야 한다. 하지만 24시간 개방돼 있다.
그러면 형은 지금 렌코몬은 비중이 어느 정도 돼? 박람회, 오프라인, 온라인.
나는 거진 박람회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순번으로 따지면 박람회, 오프라인, 온라인.
온라인. 여기 와서 보시는 분들도 많아?
너도 알다시피 여기가 북한이라고 보면 되겠다. 오기가 힘들지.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차가 없으면 오기가 힘들고 또 너무 외지고 그러다 보니까 와서 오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많진 않아도 간혹 있으셔.
음,
와서 입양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음.
그러면 내가 이제 더 신경을 좀 쓰지. 좀 약간 좀 감사의 마음이 좀 더 플러스가 되지.
그러면은 아까 형님 처음에 얘기했지만 파충류 분양받을 때 가장 꿀팁은 가서 흥정을 해라 라고 형이 얘기했잖아. 깎는 꿀팁, 어떤 멘트가 아 이게 이렇게 하면 깎아주고 싶더라, 약간 이런 게 있어?
깎는 꿀팁이 뭐가 있어? 저 할인 좀 안 될까요? 이거 근데 그게 꿀팁인가?
뭐 형은 경험에서 아 저는 어머니가 이 게코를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돈이 10만 원밖에 없어서 이거를 10만 원에 받을 수는 없을까요?
어. 응.
뭐 이런 식으로 막 형한테 그런 사람 없었어? 우리 아들이.
아, 그거 쉽지 않네. 게코를 입양해서 나랑 자주 이제 대면을 하다 보면 이제 그분이 게코를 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스러워하니까 이제 개인적인 얘기들을 간혹간혹 할 때가 있어. 근데 그게 굉장히 좋은 얘기도 있고 좀 슬픈 얘기도 있고 하긴 하거든. 그러면 이제 정말 정성스럽게 내가 정말 진심으로 마음을 같이 아파해주고 진심으로 같이 행복해줘. 그게 형 성격이야. 왜냐면 나는 배 아픔이라는, 그러니까 남 잘 돼서 배 아프다는 얘기를 나는 이해를 못하고 사는 사람이라 나는 남 잘 되면 행복하고 더 응원해주고 남이 힘들어하면은 같이 마음 아파해주고 같이 슬퍼해줘. 전에 얘기했잖아. ENFJ. 아주 감정적인 사람이라 굉장히 감정적이야.
형이 감성적이라고?
공감하잖아.
아 이거 진짜 아닌데.
아니야, 공감하는 거지. 내가 만약에 <laughs> 고객이 와갖고 나한테, 우리가 되게 친한 고객이야. 근데 나한테 뭔가를 물어봤을 때 감동하고 같이 슬퍼해주고 완전 공감. 근데 보통 T인 사람들은 저 얘기를 나한테 왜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니까.
형이 그랬구나.
이번에 그 관상어 with reptile, 생각보다 파충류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관상어 쪽에서도 파충류에 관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이번에 많이 느꼈고, 그래서 실수 없이 상담도 하고 대화도 했던 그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렌코몬 부스에 와주셔갖고 예쁜 아이들 많이 데리고 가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하고, 또 내년에 26년도 브리딩은 지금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들보다 훨씬 더 좀 컬업을 해서 좀 더 예쁜 tri, 좀 더 예쁜 sable 번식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말인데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셔서 또 5,000명 요번에 저희 구독자 넘었는데 그것도 축하해 주시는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그 3일 동안 피곤하기도 했지만 좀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개형 고생했어.
감사합니다.